오늘 본문은 은혜와 간구의 영이 부어진 결과 여호와의 날에 예루살렘이 정화될 것이며 회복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스가랴서 후반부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시는데 이것은 오늘날의 교회와 성도들의 삶에 그대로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날, 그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날인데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말세 성령의 시대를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1절에서 6절까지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신 결과 어떻게 그 땅이 정화될 것인지를 알려주십니다. 1절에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을 약속하는 내용인데요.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씻고 정화시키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린다라는 것은 성전에 그 백성들의 죄를 깨끗하게 하는 그런 물로 씻는 것과 같은 거룩한 샘이 이제는 제 기능을 발휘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스가랴 선지자는 2절을 통해서 그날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을 멸망케 한 결정적인 두 가지 요소는 우상 숭배와 거짓 선지자들의 문제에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날에 이 두 가지 요소를 완전히 제거하겠다라고 말씀하심으로 완전한 회복을 선언하십니다. 심지어 3절에서 6절까지를 통하여 하나님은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충성이 나타나게 될 텐데 이 충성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 자녀가 여호와 이름으로 거짓된 예언을 하면 부모가 그에게 사형 선고를 하고 그가 예언하는 중에 그를 찔러서 죽일 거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날엔 거짓 선지자들이 우상숭배자들과 함께 철저하게 심판을 받게 될 거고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말씀을 알아듣게 해석해 주시는 역할을 할 것임을 약속합니다. 따라서 더는 진리를 곡해하거나 왜곡하는 자들이 들어설 자리가 없으며 인간의 헛된 욕망을 자극하여 사람의 마음을 훔치려 드는 것이 통하지 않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곡해하고 그렇게 설교하는 것은 또한 인간의 욕망에 따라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전하는 것은 정말로 영적으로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에게 엄청난 영적인 피해를 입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여러분 눈으로 보는 것 이전에 중요한 것이 귀로 듣는 것입니다. 귀로 들어서 어떤 말씀이 내 안으로 들어가느냐가 우리의 마음에 또한 신앙을 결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듣는 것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려서 들으셔야 되고 분별하셔야 됩니다. 복음이 변형된 기복주의, 율법주의, 신비주의 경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신앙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할 때 잘못된 길로 나아가게 되는데, 더 큰 문제는 이런 잘못된 신앙이 안으로 들어오면 눈이 감겨져 영적으로 소경이 된다는 것이죠. 자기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조차도 모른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목회자들, 선지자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만약에 영적인 맹인일 경우에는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을 다 멸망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무서운 문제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상숭배자와 함께 거짓 선지자들은 절대로 용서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은 이들이 완전한 멸망을 당하게 될 거다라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진리가 뭔지를 구분하셔서 구분하여 듣는 훈련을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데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성경을 성령께서 해석하시는 대로 정확하게 듣고 그대로 신앙생활하면 되는데, 이 성경을 잘못되게 해석하여 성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왜곡해서 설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처럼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지 못한 자들, 또한 거짓 선지자들 같은 경우는 심판을 받게 되지만 8절에서는 말씀을 신실하게 듣고 실천하는 남은 자들에 대하여는 구원을 선포하시며, 이들은 이 여호와의 날, 어떻게 보면은 이 연단을 받는 날에 아름답게 성화될 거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여러분, 남은 자 사상은 구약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상입니다. 그런데 이 남은 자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타락하지만 소수의 사람이 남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3분의 2 그리고 3분의 1이라는 것은 딱 잘라서 이렇게 숫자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남은 자가 소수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이 멸망으로 나아가는 거짓 선지자들을 따라가는 그 상황 속에서도 구원받을 자들은 반드시 남겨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상식적으로 봐도 아, 저건 진리가 아닌데 막 따라갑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는, 남은 자들은 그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주어지는 것이죠. 성령께서 함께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불속을 지나는 은처럼 연단을 받고 불순물이 제거되면서 계속해서 거룩해지고 성화됩니다. 고난을 통해 연단을 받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부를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은 이들을 향해 내 백성이다 라고 칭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대가 아무리 악하고 거짓 선지자들이 횡행하며, 그리고 아, 정말 이러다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고 싶을 정도로 어려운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십니다. 남은 자들이 있을 거다. 그들이 구원받을 거고 성화될 거다. 그리고 이 모든 환난을 이겨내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에게 닥친 고난과 어려움과 힘든 일들을 하나님의 섭리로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훈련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 연단과 훈련 과정을 다 마치면 나는 아름답게 성화되어 주님을 따라갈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회복은, 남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회복은 스가랴서 12장의 약속처럼 다윗의 시대를 능가하는 평안과 안정과 부강하게 되는 회복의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니 현재의 고난을 장차 맞이하게 될 영광을 바라보며 이겨내셔야 됩니다. 성화의 과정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절대로 지치지 말고 힘을 내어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승리케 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회복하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며 나는 그분의 자녀이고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가랴서 후반부에 들어가 계속해서 그날을 말씀하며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것은 저주가 아니고 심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축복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축복의 내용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바라볼 때 어떤 분들은 하나님은 너무 무섭고 맨날 벌주고 심판하려나 보다 하는데, 여러분 성령의 눈으로 구약을 보시면 구약은 러브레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여러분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고 영생을 주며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축복은 다윗 시대를 능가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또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들에게, 이 땅의 남은 자들에게 충만하게 경험되는 은혜가 축복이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한번 들어.